네, 사람은 본능적으로 어려움이 닥치면 이 책임을 외부로 돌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죄성을 가진 인간의 모습인데요. 창세기에도 보면 어떻습니까? 이 아담은 자신이 선악과를 먹어놓고선 아내인 하와가 자신에게 줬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탓을 하고요. 하와는 또 누구를 탓합니까? 뱀을 탓합니다. 자신의 잘못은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말하고 있죠. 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조상의 죄 때문에 자신들이 지금 고통당하고 있다라고 지금 원망하는 모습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요, 각 사람이 누구의 탓도 하지 말고 스스로 삶을 책임지며 자신이 살아가야 함을 선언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해주고 계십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아멘. 무슨 말입니까? 어, 이스라엘 땅에 속담이 있었는데요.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이 이가 시리다라고 하는 그런 속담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속담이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은 자신들이 현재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 있는데 자신들이 포로로 붙잡혀서 고통당하는 것이 조상들의 죄 때문에 자신들의 나라가 무너지고 또 예루살렘이 황폐화되었고 자신들이 포로로 잡혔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속담을 만든 것이죠. 여기서 말한 아버지가 누굽니까? 자신들의 조상이고 이가 시린 아들은 바로 자신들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속담이 있습니다. 어떤 속담이 있을까요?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이라고 하는 그런 속담도 있습니다. 일이 잘 되면 다 자신의 공으로 돌리고 또 실패나 불운은 어디로 돌리는 겁니까? 조상이나 환경이나 운으로 또 남 탓으로 돌리는 태도를 풍자하는 속담이 바로 이 속담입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라는 고난을요, 조상의 탓으로 돌리면서 자신들은 피해자일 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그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그들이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라고 선언을 하시는데요. 장엄한 다짐을 하고 계십니다. 그냥 말만 하시면 되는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경을 보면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장엄한 결단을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영혼이 다 하나님께 속했고 또 아들의 영혼이 아버지의 영혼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율법을 통해서 그 연좌제를 금지하시며 어떤 사람이 심판을 당하는 것은 그가 행한 죄악 때문이지 그 조상의 죄악을 이어받아 심판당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각 사람을 아시며 각 사람의 삶을 개별적으로 평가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몇 대인지 또 중직자의 가족인지 모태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의 신앙을, 그 사람의 믿음의 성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즘 사회를 보면 어떻습니까? 점점 범죄의 책임이 죄를 범한 사람이 아니라 그가 처한 환경이나 사회 분위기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핑계를 대고 있습니까? 분위기나 사회 환경 탓 때문에, 이 시스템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라는 그런 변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에 따른 심판은요, 각 개인의 선택과 그리고 행동에 따른 결과입니다. 우리는 종종 환경이나 또 부모나 사회 제도나 또 과거의 상처 등을 핑계 삼아서 신앙적 게으름과 그리고 도덕적 타락을 정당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믿음과 그 회개의 책임을 맡겨주셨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었어 라고 하는 이 변명은요, 중심을 꿰뚫어보는 그 하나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합리화의 늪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영적 선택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죄에 빠져 있으면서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모습을 회개하면서 즉시 고쳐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반응하여 죄악의 자리가 아니라 또 합리화의 자리가 아니라 남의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또 회개의 자리, 기도의 자리, 그 돌이킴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의로워서 정의와 공의를 따라 행하며. 아멘. 오 절부터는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같은 주제의 가르침을요, 다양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하고 계십니까? 할아버지부터 아, 그 아들, 그 아들의 아들, 손자에 이르기까지 어떤 삶을 살았고 그들이 어떤 결과를 맞이했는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와서 물어보셨 봤을 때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이 정결례를 지키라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이웃을 돌보고 정의롭게 행해야 한다는 그 이웃 사랑의 법도를 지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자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에 살 것이고 또 그 의인의 아들이라도 그 아들이 악을 행한다면 그는 죽을 것이며 그리고 또 의인의 손자가 의롭게 산다면 그는 살 것이다. 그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열왕기에 나온 남유다의 왕들 중에서요, 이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떤 왕들이 있었을까요? 바로 이 요담부터 시작해서 요담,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 므낫세 왕으로 이어지는 그 족보의 모습 속에 이런 오늘의 예시가 딱 드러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요담부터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인 아하스는 어떻습니까? 악한 왕이 되었죠.
그렇지만 그 악한 왕 아래에서 자란 히스기야는 또 어떤 왕이었습니까? 남유다에서 가장 선한 왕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또 아이러니하게 어떻습니까? 가장 선했던 그 히스기야 왕의 아들이 바로 이 남유다에서 가장 악했다고 하는 므낫세 왕입니다. 그렇게 선한 왕에서 악한 왕이 나오고 또 악한 왕 속에서 선한 왕이 나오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 에스겔에서 그것을 예시로 들어서 우리에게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한 의로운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죠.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가난한 자를 업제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요, 즉 하나님과 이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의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시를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죄에 대한 책임은요, 그 죄를 범한 자에게 있고 절대 조상의 죄를 후대에 묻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점을 보러 가거나 그런 타로를 보면 어떻습니까? 조상의 죄가 지금 뭐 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다. 결국 뭐 합니까? 돈을 내라는 거죠. 뭘 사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혈통이 아니라 믿음과 행위에 따라서 심판한다라는 겁니다. 가끔 예수님의 시대인 유대인들처럼요, 자신이 모태신앙이라는 이유로 영적인 안일함에 빠져 있거나 또 믿지 않는 출신의 그 가정의 성도에 대한 편견을 가진 사람들이 오늘날에 있습니다. 그것은 명백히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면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태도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며 그리고 내가 내 조상들의 믿음의 신앙을 계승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행동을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신앙은 누구의 탓을 할 수도 없고 또 누구의 덕을 볼 수도 없습니다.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단독자로 서지 않는다면 주님께 버림받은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선 단독자로 절대다의, 절대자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돌아보며 말씀에 비추어 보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 하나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예시를 들면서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현재 겪고 있는 이 포로의 상황이 너희 조상들의 죄 때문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의 죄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내 상태와 내 믿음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탓을 할 수 없습니다. 또 환경을 탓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영적 자유와 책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부모의 믿음이든 자녀의 죄든 그것이 나를 규정할 수 없으며 다만 내가 어떤 믿음의 길을 선택하느냐가 내 신앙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지금 내가 어떤 선택을 하며 사는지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 안에서 나의 삶을 점검하며 회개와 순종의 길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을지 모르는 영적 자만과 또 그 게으름 그리고 자기 합리화를 떨쳐내어서 오늘 하루에도 이루어질 그 수많은 선택 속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있는 그 지혜를 통하여서 생명의 길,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택을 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말씀과 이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변의 환경이나 또 모태신앙이라는 것이, 또 부모의 믿음이 좋은 것이 나의 신앙을 결정하고 대변해 주는 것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오랜 선민 사상과 숙명론에 빠져 환경을 탓하고 또 조상을 탓하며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매일의 많은 선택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돌아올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께 달려나가는 광현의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